힘겨운 인생길을 지나가고 계십니까? 견디기 힘든 일이 있으십니까? 눈물이 앞을 가리웁니까? 손을 잡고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아요. 이제는 그 길을 주님과 걸어요. 우리의 인생길이 때로는 폭풍과 비바람 속을 지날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섬김의 교회 형제 자매 여러분, 믿음으로 함께 걸어가길 소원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함께 불러주시길 바랍니다.